Arne Slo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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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센포 데려오면 저는 솔직히 지금 센포 완전 1 tier 얘기하면 이삭 말고 1 tier라 얘기할 선수 없지 않나? 저는 이삭 말고는 우리가 아예 1 tier라고 말할 센포 지금 없다 봐요. 제가 이삭을 반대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삭이랑 살라 공존이 솔직히 불가능으로 보여져요. 이삭은 수비 가담에 그렇게 능한 타입이 아닌데 이삭을 쓰게 된다면 살라의 수비 부담을 늘려야 함. 이건 말이 안 되는 구조. 만약 살라를 팔고 이삭을 데려오겠다. 그러면 이삭 플러스 알파로 우잉포 같이 데려와야 함. 그럼 이 돈은 어떻게 마련하죠? 이건 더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삭 관련해서 관심 보인다는 건 그냥 관심일 뿐이지 말이 안 돼요. 이삭에다가 살라 동시에 쓰는데 수비 구조를 만들 수 있겠다고? 말 안 돼. 어차피 센터 포워드 쪽에서 수비 가담을 어느 정도 해주면서 운영을 해야 살라도 좀 더 활약을 할 수 있는 거지. 이건 말이 안 돼요. 이삭 오면은 그냥 살라 나가는 거를 그냥 같이 세트로 보고 계산을 해야 돼요. 지금 구조에서 제일 어울리는 건 쿠냐죠, 사실. 리버풀한테 딱 오자마자 입맛에 맞는 건 쿠냐밖에 없어요, 지금. 프리미어리그 라인 센터 포워드는. 리버풀은 쿠냐 누를 수도 있다고 봐요. 이미 buyout이 있고 이번 여름에 쿠냐는 이적할 확률이 매우 높은 선수 중 하나입니다. 항상 보는 아주 간단한 트랜스퍼 마크트 기준으로 몸값 기준 잘라가지고 한 명씩 체크해보기, 한 명씩 지우기. 그리고 여러분들 이 몸값은 당시에 영입하면서 지불했던 이적료랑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이적료로 이적했다 그러면은 저기서 높게 잡힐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 믿으시면 안 되고 리버풀 구조로 딱 봤을 때 데려올 수 있는 유형들을 한번 보세요. 지금 13위까지 데려올 수 없는, 아니 데려올 수 없는 선수부터 빼자. 뎀벨레 안 돼요. 네투 당연히 안 되죠. 이번에 갔으니까. 사비뉴 안 되죠. 올리세도 이번에 갔으면 안 되고, 필 포든 안 되고요. 사카 안 되고, 야말도 안 돼요. 만약에 호드리구가 혹시라도 본인이 나오겠다는 의사가 있다. 그럼 누를 수는 있겠죠. 호드리구가 왜냐면은 뭐 레알 마드리드는 돈을 지불하면은 파는 팀이에요. 생각보다 높게 불러주면은. 그래서 쿠두스, 음베모도 되긴 해요. 지금 25이 마지막이야. 그래도 말은 써놓는다 하면 쿠두스, 음베모, 호드리구 말고는 없어요. 근데 쿠두스는 그냥 툴 자체가 오면은 저는 무조건 만족할. 이거는 스탯이랑 이런 것만으로 볼 선수가 아닌 거는 이 쿠두스 경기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13위까지 라인을 봤을 때는 음베모, 쿠두스, 호드리고밖에 없어요. 네, 여러분들이 여기서 몇 명을 만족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 살짝 보겠습니다. 여기로 따지면은 뭐 귈러, 그래 저 모나코 친구가 누군가요? 모나코 친구, 저 친구 누군지 알아요? 아클리우스?
아클리우스예요? 나이대가 되긴 하죠. 아클리우스 되고 마두에케도 되고요. 바카요코는 되긴 하는데 이미 바카요코는 리버풀이 이미 단물 다 봤을 거라 봅니다. 바카요코는 저는 안 본다고 봐요. 쿠보도 나이대는 되지만 올해 퍼포먼스로 리버풀 이적할 수가 없고요. 그린우드는 오면 난리 나죠. 아데예미도 그 정도 툴이 안 되죠. 만약에 3,500만에서 4천만 유로 안팎의 몸값으로 지금 평가받는 선수라면은 나이대가 더 어려야 될 것 같아. 더 잘해야 될 것 같아. 콘세이상도 힘들지 않을까요? 이번에 이적했는데. 그래도 현실적인 리그 적응 관련이든 뭐든 했을 때 뭔가 들어갈 만한 리스트 안에는 저는 콘세이상은 뺄게요. 우선. 없죠. 이 페이지 없죠 이제. 그리고 3페이지인데 피노 뭐야 피노. 칸진니 피노. <laughs> 여기서 여러분들 명단 쓸 선수 있어요? 현실적으로 그래도 그냥 써놓을 거면은 피노 우선 적을게요. 저 잘 모르는데 피노키오 적을게요. 민테 잘하는데 민테를 지금 어보진 않을 것 같아요. 직전감까지도 봐야 되니까. 이강인 선수 24살, 오른쪽 윙포워드, 뭐 윙어, 오른쪽 윙어, 우측 윙어, 천상계 호드리구, 최소 1억 유로, 최소. 이렇게 잘라야 돼요. 여기가 1억 유로 이상 지출, 그러니까 5천만 유로 이상 지출. 여기가 뭐 한 3천만 유로. 근데 이거 플러스 알파일 거예요. 진짜 빼야 되는 선수 빼볼게. 귈러 재능 무시하는 사람 왜 이렇게 많냐. 귈러 얘도 그냥 진도배기 소리 듣는 애인데. 나이대 보면 대놓고 쿠두스 누르는 게 맞다. 쿠두스 프리미어리그 적응도 끝났고 뭐 네이션스컵 좀 짜증나지만은 툴적으로 다 뛸 수 있는 거가 말하면 그냥 쿠두스인데 그냥 여기서. 근데 성격이나 이런 것까진 봐야겠지만은 지금 프로필상으로 봤을 때 팀에서 못 배우는 거 감안하면은 그냥 쿠두스인데. 솔직히 은베모랑 쿠두스 하면은 이거는 쿠두스 누르는 게 맞고, 쿠두스는 원래 10번 뛰었어요. 10번도. 와, 포워드에 쿠두스 있으면은 경합이랑 얘 맛깔나긴 하겠다. 근데 말을 좀 더 잘 들을 수 있는지를 봐야겠지만. 잠깐만 여기서 살짝 보자. 살짝 봐보면은 첫 번째 페이지 자체가 없는데 우리? 이삭, 요케레스, 오시멘은 정말 많은 데고, 오펜다? 오펜다 조금 더 봐봐야 되나? 근데 여러분들 오펜다 보면은 다른 누네스 욕하는 거랑 크게 다르진 않을 텐데. 근데 여러분들 센터포워드 분류됐다 치지만 마르무시도 사실 센터포워드로 분류할 수는 없어요. 마르무시도 좌윙에다가 세컨 스트라이커에 훨씬 가까워서 제가 여기 모르는 선수들도 약간씩 있을 거라서 다 스타일을 말 못하겠는데, 이름 넣을 만한 선수는 우선 이제 여기 페이지 진짜 없지 않나? 이삭을 여러분들 적을까 말까? 이삭 우선 적어? 이삭 적긴 하자. 요케레스도 적긴 해야지. 근데 사실 저는 리버풀이 절대 데려올 타입 아니라고는 보지만 적긴 적어야 되지 않나? 오펜다도 적을게요. 우선은 여기서 이삭, 요케레스, 오펜다까지는 적겠습니다. 우선 그 다음 밑에 라인 봤을 때는 이제 블라호비치 더 말 안 되고요. 와킨스, 뭐 세슈코 적어야겠죠. 세슈코랑 페드로, 주앙 페드로까지는 적어놔야겠다.
쿠냐까지 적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긴 3명, 세슈코랑 페드르랑 주앙 페드르랑 쿠냐까지. 이거는 조너슨 데이비드. 데이비드는 FA라서 또 25살에다가 제주스 안 데려올 거고, 솔랑케, 지르크지 말 안 되고, 엔드릭 말 안 되고, 저 친구 프랑크푸르트 저 친구 한번 또 FA이기도 하니까 누를 얘기는 나올 수. 에키티케? 에키티케. 근데 얘도 겨울에 임대하고 이적 떴네. 아니 얘도 업어오기 힘들. 뭐 누군가 적어야지 우선은. 에키티케. 이게 마지막 페이지라고 보면 돼요. 거의. 여기 뒷페이지로 넘어가면은 엄청 어린 선수여야 되는데 리버풀이 그렇게까지 어린 선수를 지금 직전감으로 업어올 확률은 매우 낮아서 솔직히 여기 페이지는 없다. 솔직히. 근데 델랍을 리버풀이 데려오면은 그냥 우승 안 하겠다는 소리밖에 안 돼요. 아직 경험치도 그렇게 쌓여지지 않은 선수를 누네스나 조타 팔고 데려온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사실. 그래서 저도 23살은 넘어야 되고 직전감으로 바로 얘기할 만한 그나마 그런 라인들, 아니면 23살까지 안 가더라도 그러면은 좀 누적이 된 선수들을 얘기하는 건데, 센터 포워드로 우선 분류된 선수 어때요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봐요. 만약에 다른 포지션으로 돼 있는 선수를 바꾸겠다는 것까지 찾아야겠는데, 여러분들도 이거 현실적으로 보면 그냥 대놓고 쿠냐라는 거 느껴지지 않아? 이번 여름 buyout 있음 이미. 페드로 데려올래 쿠냐 데려올래 하면 사람들 쿠냐 누르려 할걸? 세슈코 누르게 되면은 리버풀 직전감으론 아니라 생각. 쿠냐 buyout이 1,000억이 안 되지 않나요? 지금 6천만 파운드가 1,800원 기준 1,100억은 넘겠네. 근데 여러분들 쿠냐 1,000억 하면은 어때? 그러니까 만약에 다르윈 누네스나 누군가 조타 팔고 그 금액 플러스 약간 해가지고 쿠냐 해도 뭐 이상한 건 아니죠. 솔직히 다 제외하고 리버풀이 그간 데려왔던 이런 방향성으로 보면 대놓고 쿠냐인 게, 리버풀 상대로 활약한 선수들이 리버풀에 더 많이 왔어요. 쿠냐는 안필드에서 리버풀 침몰시킬 뻔한 최근의 퍼포먼스도, 그것도 왼발로 그냥 제가 알기로는 중거리 넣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옵션 아니더라도 쿠냐는 다 보여줬죠. 그냥 프리킥 다 되고 키커로도 되고 볼 차는 세컨 스트라이커에다가 좌윙도 뛸 수 있고, 이 친구 유형으로 따지면 리버풀 오면 바로 어울리지. 그리고 브라질 이제 알리송도 있고 남미 라인들도 꽤 많아서 쿠냐가 왔을 때 적응도도 문제없고, 쿠냐 우선은 오른발. 얘 인성 제대로 된 거 뭐 있지? 쿠냐 뭐 했어? 쿠냐 인성. 어휴, 입스위치 경비원하고 맞짱을 뜨던데? 이게 뭐 했어? 뭐 했어 이때? 아, 근데 이런 짓 하면 조금 싫어하긴 할 텐데 리버풀. 아, 근데 또 착한 건 또 착하고 축구장 안에서 약간 흥분하는 스타일? 아, 그 정도야? 다혈질? 다혈질은 뭐 근데 많았어. 근데 아직 조금 머리 아프네 샘포. 그거 아니면 뭐 이런 뭐 조나슨 데이비드 봐야 되고, 에키티케 여러분들 안 볼 거고, 세슈코 오면은 그 장기적으로는 좋지만 세슈코 여러분들 만족할 수 있겠어? 분데스리가에서도 솔직히 탑급이라고 말할 수 없는 애인데 쟤도 샘포 지금 거품 다 물어서 그렇지 아직 그 정도 급 아니야.
얘도. 조나선 데이비드는 저는 어느 정도 레벨인지 잘 모르겠어요. 잘 안 봤어요. 모르니까 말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FA라는 그 메리트랑 뭐 이런 걸로 따지면은 리버풀이 참가할 수는 있겠다 이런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차는지를 잘 몰라서 저 정도 레벨을 리버풀이 데려와서 쓸까는 모르겠어요. 로테이션이든 조금 뭐 그런 자원으로 보는 거 아니면 리버풀 당장 내년에 우승 다시 싸워야 돼요. 우승권 9번이라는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리버풀이 센터 포워드를 판매하겠다는 거는 확실히 그냥 불확실성을 많이 낮춰줄 만한 자원을 데려와야 된다는 건데 잘 모르겠네요. 누네스를 고평가한다기보다는 요케레스랑 누네스랑 프로필이 너무 비슷해요. 그냥 지금 상황은 요케레스가 좀 더 잘 다룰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요케레스 뭐 플레이 스타일이든 이런 거 보면은 여기도 트랜지션에서 많이 먹는 선수예요. 근데 리버풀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선수랑 코어를 같이 맞출지 이건 모르겠고, 근데 뭐 데려온다 해도 뭐 저도 뭐 완전 반대는 안 할 수도 있어요. 또 오면은 오면 당연히 찬성할 것 같은데 재밌겠다 그 생각이 있어요. 저는 요케레스 누를래 쿠냐 누를래 하면은 저는 그냥 쿠냐 누르자 할 것 같아요. 어느 정도까지 수비적인 이해도를 더 보여줄 수 있느냐도 궁금하고요. 그 과정에서 리그 적응까지도 해야 될 텐데 몇 골이나 넣을지도 진짜 궁금해요. 진짜로. 그래서 요케레스 좀 다른 팀 가서 보고 싶네요. 저는. PL 적응에다가 옵션 감안하면은 페드로 아니면 쿠냐 라인 아닌가. 이삭 눌러서 공격 구조 다 바꿀래? 아니면은 아직 다른 윙포들 감안하면서 쿠냐 쓰고 가져가려면 쿠냐가 맞지 않나? 세슈코 21살에 분데스리가도 아직 다 때려부시지 못한 애를 데려와서 리버풀이 직전감으로 쓰겠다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근데 웬만하면은 수비 이해도를 갖고 있어야 돼요. 수비 이해도가 없고 수비 가담을 많이 하지 않는 9번을 쓸 거라면은 윙을 바꿔 치워야 돼요. 살라 자리를 바로 바꿔 치워야 돼. 그 자리에서 수비 가담 많이 할 수 있는 선수 데려와야 돼요. 근데 살라를 남기는 과정에서 또 이렇게 보다 보면 좀 어렵죠. 케르케즈, 쿠. <gasps> 야, 이 너무하다. 근데 진짜 둘이 신경전 앞에 어떻게 썼는지 모르지만 쿠냐 그냥 뺨때기 날아가는데요. 이거 보면 진짜 쿠냐 절대 안 데려오고 싶긴 하네. 이거 보면. 아니 쿠냐 이거 근데 진짜 에반데. 이거 뺨이 날아가는데요 애가? 아 리버풀 저 정도로 하는 애들은 안 데려오는데 쿠냐 갑자기 그냥 바로 빼고 싶은데 이 정도면. 아 진짜 쿠냐 뺨 본 순간 이거 누구 데려와야 될지 갑자기 어지럽네. 축구적으로는 쿠냐가 맞는데 살면서 리버풀이 뺨 때리는 선수 데려온 거 본 적 없긴 합니다. 페드로 엘보도 볼까? 엘보. 오, 어이, 와, 잠깐만, 기깔나네, 얘도. 이건 잠깐만요. 이거, 아, 얘는 진짜, 진짜 말 안 되는데, 이거? 리버풀 인성 체크 많이 하거든요? 인성 테스트에서 통과 안 되면 끝이긴 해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영입된 선수 중에서 인성, 이거 통과 안 되는 애들 뭐 없어. 다르윈도 약간 뭐 흥분, 이런 건, 이거는 인성 테스트랑 상관이 없거든요? 아, 리버풀 인성 테스트 명단, 이거 무당 통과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